이번 시간에는 스케치를 하면서 바로 치수를 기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옵션을 가갖고 어, 스케치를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요소 작성 시 화면 숫자 입력 활성 여기 체크하고 값을 입력할 때만 치수 작성 여기 두 개를 다 체크해 줍니다. 그리고 확인하겠습니다. 이제 얘를 클릭하고 클릭, 그 다음에 클릭하지 말고 지금 보면 박스 안에 숫자가 막 움직입니다. 이 상태에서 난 칠십오로 입력해 줄래? 엔터. 그럼 칠십오짜리 선이 그려집니다. 또 커서를 이동시켜 갖고 나는 한 칠십짜리 입력하고 싶다. 칠십 엔터. 또 이렇게 이동시킵니다. 이동시킨 다음에 클릭하는 것이 아니고 가만히 있다가 이동시킨 다음에 클릭한 것이 아니고 수치를 바로 구십 입력하고 엔터. 이번에는 지금 수치가 치수가 계속 기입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난 치수를 기입하지 않을래. 그냥 그러면 아무것도 입력하지 않고 클릭해줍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는 치수를 기입할래. 육십오 엔터. 그리고 땅땅 더블 클릭합니다. 그러면 치수 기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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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기입 안 됐고 여기 기입됐습니다. 이렇게 그리면서 스케치를 하면서 바로 치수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. ESC 누르고 컨트롤 A. 이번에 한번 사각형 그려보겠습니다. 클릭, 이렇게 들어가다가 클릭하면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. 그냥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. 그럼 치수가 기입이 안 됩니다. 근데 다시 클릭하고 클릭하지 말고 바로 숫자를 입력해 줍니다. 아, 높이는 한 삼십오 엔터. 높이 입력하니까, 즉 세로 입력하니까 이제 가로 입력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. 칠십오로 할래. 엔터. 그럼 이렇게 사각형 그려지면서 치수가 바로 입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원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클릭하고 또 클릭하면 바로 원이 만들어집니다. 그럼 치수가 기입이 안 됩니다. 클릭하고 바로 클릭하지 말고 숫자를 입력합니다. 칠십 정도 해갖고 엔터. 그러면 이렇게 치수가 기입돼 갖고 원이 만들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상황 따라서는 이렇게 치수를 기입하면서 바로 스케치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. 네, 스케치에서 필참 다시 이 옵션을 원래 상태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.